고려대학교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제가 조금 일찍 와서 우리 앞에 아이칠리님들 무대하는 거를 이제 소리로 들었는데 여러분 환호가 너무 크더라고요. 근데 이제 키노 소개하니까 환호가 작아져가지고 아, 아 내가 우리 남학생들 우리 내가 걸그룹이 아니라서 좀 아쉬운 거지. 맞지? 아, 마, 아 내야? 내야? 오케이. 그리고 또 제가 락스타 요한이 형님처럼 제가 락스타가 아니라서 좀 아쉽나요? 아쉬워요? 제가 어, 여러분 안 아쉽게 같이 놀아드릴게요. 여러분 같이 놀 수 있죠? 어, 저는 펜타곤이라는 팀의 키노고요. 그리고 지금 솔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와일드 아이즈 친구들이랑 무대를 꾸밀 건데 그 전에 제가 사실 원래 오늘 에프엠 하고 싶어서 준비했거든요. 근데, 근데 아까 오는데 아이칠리님들이 에프엠을 하고 계시는 거야. 그래서 오늘 안 하려고. 이거는 다음에 올 때 할게요. <laughs> 해요? 아, 해주면 같이 해줄 거예요? 안녕! 안녕! 안녕하십니까? 민족 고대! 섹시 펜타곤! 무적 네키드! 에서 솔로 활동을 하고 있는 내 이름은 키! 너! 내 이름이 뭐라고? 안 들려 안 들려. 내 이름이 뭐라고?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우리 와일드 아이즈 분들 모실게요. 같이 재밌게 놀아줄 거죠? 고대 이 노래 알아요? 같이 불러줄 거죠?
나는 뭐랄까 아주 오래전부터 너를 좋, 좋, 좋아했었다.
지금 말한다면 뭐가 달라질까요? 맘을 가진 너는 마치 불이 깊은 나도 감싸서 신이 깊게 빚은 한 송이의 flower. 사라지지 마, 떨어지지 마. 내가 너를 좋아해도 nobody knows. 다른 여자 봐도 nobody's like you. 그래 나는 널 사랑하면 제자리 제자리 그래 나는 머저리 머저리 너 머리태는 거머리 겉절이 있어서 너 하나면 돼. Baby I'm only yours, oh, oh, oh. I'm only yours, oh, oh. Everybody sing. 나는 나는 결국엔 난 사랑 앞에서 지지. 네가 내 추억이 돼 보고만 있어도 힘이 나네. 이름이 돼 빛이 나네. 내 맘이 너에게 닿기를 바래. 말하지 않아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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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nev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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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그동안 Everybody love 끝까지 함께 있어. Listen to my heart. 내 손을 달려. 그래 love you love you love you like you like you like you 너를 사랑해. 봄눈이 올까요? 네가 좋아하는 고대 눈이 올까요? 사랑해도 될까요? 행복했던 그
우리 고려대학교 마지막까지 같이 뛰어놀 수 있죠? 뛸 준비 됐어요? 너네 됐지? 뛰자.
One, two, three, four. 봄눈이 올까요? 꽃처럼 네가 좋아하는 봄에 또 눈이 올까요? 사랑해도 될까요? 행복했던 그때처럼 우리 춤출까요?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너에게 사랑은 다 말했네. Love you, love you, love you, love you. 눈이 올까요?
우리 무대에 함께해준 와일드아이즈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 마이크 스탠드 한 번만 주실 수 있나요?
오늘 사실 올 때 날씨가 좀 많이 추웠는데 그렇게 춥진 않네요 지금. 어때요 여러분? 더워요? 아, 저는 배고파요. <laughs> 그래서 원래 와가지고 고회 뭐 참치김밥 같은 거 먹고 올라 그랬는데 못 먹어가지고 지금 힘이 없는데 여러분이 같이 이렇게 좀 놀아주면은 좀 힘이 날 것 같기도 합니다. 어, 제가 펜타곤의 대표곡 두 곡 들려드렸어요. 빛나리 그리고 봄눈 들려드렸는데요. 어, 오랜만에 좀 같이 불러봤나요? 이사학번 혹시 있어요? 어, 너희 중학교 일 학년 때지. <laughs> 근데 이제 대학교에 왔네, 그쵸? 좋습니다. 어, 다음으로 두 곡 더 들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곡은 제가 곧 있으면 발매할 미공개곡 Everglow라는 곡이고요. 그 노래는 락곡이라서 그냥 신나게 즐겨주시면 되고, 두 번째로 들려드릴 노래가 Call My Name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어, 그 노래는 여러분이 좀 같이 신나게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떼창도 있는데 뭐 같이 해주실까요? 어, 조금 어려워서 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즐기는 걸로. 아침이 올 때까지 간지럽게 Hey just call my name 이런 노래인데 Call my name 부분을 해주면 돼요. Hey just call my name 유니버스 있죠? 같이 해볼까요? Hey just call my name. Ooh, call my name. Huh, only you can call my name. Call my name만 해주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아침이 올 때까지 간지럽게 Hey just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Everglow 그리고 Call My Name 들려드릴게요.
예고도 없이 몰아쳤던 아름다운 우리의 황홀경에 또다시 비틀거렸어. 뺨을 스치던 따스한 맞바람 Sweet love. 유리에 비친 모습엔 crying. If I can go back in time, 그날의 마침표 너와 같이 금방 달리듯 Beautiful my everglow 불러준 사의 멜로디 Beautiful my everglow 돌아간다면 You 눈 속에 천국을 담았니 You 사랑하지 않을 수 없어. 심장이 답해 너 없으면 안돼. She love, she love. 유리한 이 모습이 crying. If I can go back in time, 그날의 마침 평화와 같이 건반을 달리듯 From beautiful my Everglow 불러준 사의 멜로디 Beautiful my Everglow 돌아간다면 환상 충동 너란 기억 달려 끝없이 꿈에서 벗어나 저 멀리 도망가. 널 보았지만 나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다신 절대 놓치지 마. 이야기 마치 푸른 달빛이 잠에 들어갈 때 기억에 갇힌 널 꺼내봤지. 너에게 닿는다. From beautiful my Everglow 불러준 사의 멜로디 Beautiful my Everglow 돌아간다면.
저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올게요. 저희 음향팀 저희 마이크 in-ear의 볼륨 조금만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남자 목소리 들으니까 이렇게 기쁘네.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요? <laughs> 고마워. 기억할게. 어, 좋습니다. 다음 노래 Call My Name 들려드릴게요. 어, Call My Name 아까 기억나시죠? 네, Call My Name 주세요. Everybody hands up! 안 보여요. 더 크게!
Rose and beast 당연한 법칙 Born and raised 특별해 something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고 있잖아. 모르는 척 더 깊이 oh, Sweet like a mango juice 달콤한 위험해. Yeah. 네 맘은 deep sea 보다 짙은 잎이 맺은 향기는 cotton candy. 뺏기지 않던 나를 뺏기지. 자꾸 지나치게 돼 No diggity. She got a wish maybe ooh. She got me oh you. 아직 너가 아는 게 아닌 걸. 강렬히 몸짓 속에 desperado 위험해져가 stop. 아침이 올 때까지 Hey, just call my name. Ooh, call my name. Huh, only you can call my name. Yeah. And I like it, babe. Hey, just call my name. Ooh, call my name. Huh, only you can call my name. Yeah. And I like it, babe. Hey, just call my name. 내 바람에 네 입술도 다르면 파티를 다 들어. Hey, just call my name. 누가 좀 말려봐. 아직 머리가 핑 돌아. 늘 그랬지 멀리 해도 자꾸 돌아 난 시켰네. 뚝딱거리는 구두 소리 내 머리 윗빛 길이 네 입술은 핑크빛. 오늘이 지나면 더더더 연해지지. 정전을 다 즐기지. She got a wish maybe ooh. She got
다음 노래만 더 크게 해줄 수 있죠?
아직 너가 아는 게 아닌걸. 가녀린 몸짓 속에 Desperado 위험해져가 non-stop. 아침이 올 때까지 같이. Hey, just call my name. Call my name. Huh, only you can call my name. Yeah. And I like it, babe. Hey, just call my name. Ooh, call my name. Huh, only you can call my name. Yeah. And I like it, babe. Hey, just call my name. 내 바람하는 네 입술도 다르면 파티를 다 들어. 긴장하지 마. 네 시선도 다르면 파티를 다 들어. Hey, just call my name.
Bring the fucking guitar. 고려대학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Hey, just call my name.
아까 내가 어딨지? 아까 내가 걸그룹 아니라고 해서 아쉬워했던 친구 어딨지? 아, 걸그룹 아니어서 이제 안 아쉬우세요? 괜찮아요? 오케이. <laughs> 어, 다음 무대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음 무대는 이제 마지막 두 곡인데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제 솔로 첫 번째 앨범 타이틀곡 Broke My Heart, 그리고 첫 번째로 어, 발매했었던 싱글 Fashion Style, 이렇게 두 곡 들려드릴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 무대는 다시 한번 우리 와일드 아이즈 친구들과 함께합니다. 와일드 아이즈 올라와주세요.
아까 와일드 아이즈 무대 보셨나요? 잘하죠? 어, 너무 잘해요. 네, Broke My Heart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Why you broke my heart? You go break your phone and your bone. Why you broke my heart? Uh. Plan the future with you, you ran a game on me. Took his name, called her Jane, told me she's the one.
My trust, like drugs, it comes with the price you pay.
It's over, you my dear. You know what's funny, huh? Your favorite song was a clue. Blackpink, look who was there to kill this love. Forever can be held, it fell apart.
Why you broke my heart? You can't break your phone and your bone. Why you broke my heart? You broke my heart.
Don't you come cry to me. You know why, why you broke my heart? Oh, baby's got to remove them tattoos.
Let's go.
Baby, if you take my
heart, would you break mine? Dream girl, but your eyes wide.
Yeah,
daytime, nighttime, huh.
All the time, everywhere. To fall in love, I'm really scared. Maybe you was unprepared.
Why'd you wanna take it there?
We should never take it here. And when you're with you, no, no. I hope that she use you, and I hope that she do the things you used to.
Why you broke my heart?
Hope you don't break your phone and your bone. Why you broke my heart?
Hope you scream my name on top of you know you broke my heart. Don't you come cry to me. You know why, why you broke my heart? Oh, but it's got to remove them tattoos.
네, 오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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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늘 우리 와일드아이즈 친구들과 어, 제가 저희 유튜브 컨텐츠 촬영 함께 했는데 그 인연으로 오늘 무대도 제가 도와드리려고 부탁을 했는데 이렇게 흔쾌히 멋있게 도와주신 우리 와일드아이즈 멤버 전원에게 큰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오늘의 마지막 곡 Fashion Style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 뒤에 더 재밌는 아티스트 분들도 많고 날씨도 이렇게 좋으니까 재밌게 잘 즐기다 가세요. 알겠죠? Fashion Style 들려드릴게요. 이 노래는 그냥 네, 그냥 오늘 밤처럼 예쁘게 즐기고 신나게 뛰면 돼요.
Yeah, I'm here and you be like, see me close the light.
The sneakers and the shadows is unforgettable. Your iPhone in my hand now. Keep moving and I got you. You're breaking the rules and it's so good, my baby. I like your fashion style. It drives me crazy. You're my type. The one and only, don't be Call me, Call me, You're the fine. New style and making.
뛰어!
So stylish, ooh, been dreaming of you. Hey. It's beautiful 'cause you're getting me high, high. So stylish, ooh, been dreaming of you. It's amazing, I never felt like this. Got me crazy, you're my type. It's unbelievable. It's you. Fashion style, it drives me crazy. You're my type. Uh-oh. One and only, don't be Kelly, Kelly, Poppy, you're the fine. Fall in love with you. You got me so stylish, ooh, been dreaming of you. It's beautiful 'cause you're getting me high, high. So stylish, ooh, been dreaming of you. It's amazing, I never felt like this.
네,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와, <laughs> 진짜로? 형님, 저 앵콜 한 곡만 더 해도 되겠습니까? 괜찮나요? 저희 요한이 형님 빨리 보고 싶은데 어떡하냐 너네 남학생들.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야, 너 좋아요. 너무 좋아합니다. 아, 저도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어, 사실 뭐 혹시 몰라서 한 곡 더 함께 할 수 있는지 제가 준비를 부탁을 드렸는데 저희 밴드 멤버분들 혹시 계실까요? 혹시 한 번만 올라와 주실 수 있나요? 제가 그래도 그 한 곡 더 하면은 좀 같이 할 수 있는 노래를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어, 바로 준비를 했는데요. 혹시 차도 네, 피아노 한 번만 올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같이 불러줄 거예요?
자 지축을 박차고 자 포효하라 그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더 크게. 자, 자 포효하라 조국의 영 고동이 되리라.
이거보다 더 크게 부를 수 있죠? 그럼 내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 있는데 한 번만 할게요.
고대! 고대! 애니멀 사운드 발사! 자, 자 포효하라 그대. 안 들려? 더 크게!
자 포효하라 그대 조국이 영원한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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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대!
타오르는 자유 나아가는 정의 솟구치는 진리 민족의 힘으로
자 포효하라 그대 조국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자 지축을 박차고 자 포효하라 조국이 영원한 고동이 되리라.
감사합니다 고대. 내년에 다시 만나요.
필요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미안해. 아 형님, 아 죄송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 되거든요. 저희 사진 한번 찍을게요. 고마워 고마워. 네, 저희 사진 한번 찍을게요.
제가 저희 팬분들이랑 함께 하는 게 있는데 한 번만 같이 해주시겠어요? 제가 Not Alone 하면 여러분이 Together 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연습해볼게요. Not Alone! 오케이. 사진 찍을게요. Not Alone! 딱 두 장만 더 찍을게요. Not Alone! 더 크게! Not Alone!
감사합니다. 키노였습니다. 와일드 아이즈 안녕.